자, 몸을 내가 몇 대 맞춰줘야 되나 이거? 지금 역버프 시작이거든요? 레드를 선으로 먹네. 아지르가 top이구만. 아하. 아, 근데 클템 오늘 그 해설위원 하는 거, 아, 응원해주고 싶어.
정의로 심판하겠다.
아, 나 보고 싶은데 갑자기. 내 게임보다 클템 해설 경기, 응, 그걸 더 보고 싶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아, 야, 아지르 top이네요. 그리고 근데
비열한 놈들.
빅토르 top이면 어쩌나 하고 사실상 좀 고민 좀 했는데 역시나 아지르 top이었어.
데마시아는 하나다.
아지르 top도 여간 좀 귀찮은 게 아니, 어, 좀 있는데 그러면서 아, 무슨 소리야.
우리의 대의는
그냥 클템의 해설이 보고 싶다는 거지 방송을 쉬겠다는 얘기는 안 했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일단 상대방 물약을 다 썼어요 지금. 라인은 충분히 밀릴 수 있는 가능성이 열어두고 있어요 제가. 큰 미니언이 지금 우리 팀 거 하나 없어지면서 라인이 밀릴 것 같습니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겠다.
헤헤헤. 자, 큰 거 하나 먹어주고 라인은 좀 당겨두고, 왜냐면 지금 같은 이제 레벨 삼에서 사 구간 같은 경우에는 카직스도 이제 레벨 삼을 찍고 blue red buff 둘 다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top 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너 자신을 믿어라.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아, 좀 그만해. 그만 때려. 아파라. 아, 강아지 자꾸 짖는다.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아, 우리 강아지 자꾸 짖어. 아, 야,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먹으라고. 왜 못 먹어. 먹, 먹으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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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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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막타를 먹으라고. 막타를, 막타를. 자식 말이야. 일단 Q 스킬을 세 개 먼저 찍어둘게요.
전진!
왜냐면 상대방 원거리니까. 잠깐만. 미니언이 일곱 개 차이. 지금 이제 마음 같아서는 좀 개기고 싶은데 아직 안 가고 기다릴 수도 있거든. 카직스가 여기나 여기 숨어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엔간하면 깊숙하게 안 들어가고 멀리서 파밍만 하면 좀 이렇게, 아, 좀 그만해라.
데마시아는 하나다.
간 거 같네. 내가 볼 때 간 거 같아. top에 더 이상 있을 것 같진 않아. 내가 카직스라면 top에 없어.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없네.
눈도 깜짝
확인은 일단 끝냈고요. 아, 저거 봐라. 어?
우와. 어? 야, 잘못 때렸어. 아, 씨. 아, 살려주고 싶은 마음에 잘못 때렸어. 아, 나 이거만.
전진!
큐스킬 잘못 때렸다고 해서 못 잡을 걸 잡았다고 그런 건 아니지만 좀 아쉽네.
너 자신을 믿어라.
내가 텔레포트 탐으로써 인해서 상대방 정글이랑 원딜이 둘 다 째기를 받았는데
과감하게 정의롭게.
안 째니까 내가 따라가게 되네. 어? 이야, 이야, 이 자식이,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너 레벨 육 되면 너 죽었어, 이따가. 어? 어, 잠깐만, 저거는 내가
이
그냥 리신이 혼자 다이브 해도 될 텐데? 그렇지, 나이스. 다이브 잘했네. 아, 리신을 믿고 있었어. 똑같은 자리에서 집 가는 거를 외워두고 있었다고. 아, 이제 어? 기대를 하고 있었지. 음, 좋아, 좋아, 좋아. 어시 달달하게 딱 들어왔죠. 음, 좋아, 좋아. 나쁘지 않구만. 어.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어? 아, 왜 이렇게 못 먹냐. <laughs> 아, 평타를 이렇게 오늘 안 쳐지냐. 이렇게 항상 이러더라. 이게 첫 게임에는 유난히 더 씨에스가 안 먹어져. 방송 딱 한 번 처음에 키고 옛날, 아이고. 아이씨. 근데 옛날에는 그런 것도 있었어요. 그 방송 처음에 딱 시작한 다음에 게임하는 거 아니라도 무조건 내가 첫 판 하는 거면은, 첫 번째 게임 하는 거면은 무조건 이제 미니언이 안 먹어졌어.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요즘엔 좀 덜해, 그런 게. 아씨, 드라기는 뭘 드래, 씨벌놈.
정의로 심판하겠다.
똑같구만. 아, 아지르 미니언이 삼십 개, 삼십사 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야필패의 법칙이 여기서, oh my god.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다른 데 라인 옮겼으니까 어, 프리징 해야겠다. 저거 할 거 없어가지고 분명히 내려갈 건, 음, 내려가서 그, 내려갔을 건데.
데마시아를 위하여.
아, 샹 징전을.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예, 예. 이거 프리징을 할 거예요. 프리징이 뭐냐면 라인을 고정시켜 둘 거예요. 일정한 그 틀 안에서 제가 딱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걸, 미니언을 조작할 거예요.
내가
제가 미니언의 그 라인을 이렇게 딱 고정시킬 거야. 더 이상 상대방 미니언이 이, 이, 이 라인에서 움직이지 못하도록 미니언을 소요를 좀 조절해주면 돼요.
보통 네 마리 정도가 적당해요. 다섯 마리에서 여섯, 어, 네 마리에서.
돌격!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아, 근데 좀 풀린다. 아, 젠장할. 아, 나 이거, 이거, 이거 괜히 쳤네. 좀 미니언이 안 먹어진다, 씨.
전진!
라이징 풀렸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아, 라이징이 아니라 프리징 풀렸다. 젠장! 젠장할. 어, 좀 너, 나 갑자기 까분다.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
응? 아지르, 뭐야. 아지르는 비교적 쉬운 편이죠. 그죠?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아, 봐라. 오, 근데 데미지 좀 세다. 뷰티풀한데, 데미지가. 오, 뭐야, 이거, 이게. 도망갈 건데. 어, 아, 뭐야, 뭐야, 뭐야. 어우, 쓰레쉬가 무슨. 아, 또 쟤는 왜 짖냐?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내가 뒤지려고 하면 짖는 강아지네. 시끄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아이고, 예, 좀 강아지 관리 좀 하고 왔습니다.
데마시아를 위하여.
아, 시끄러워가지고. 아, 라인을 얘가 오히려 프리징을 했네. 뭐 따버리면 그만이니깐요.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쓰레쉬가 지금 근데 top에 한번 왔다는 것 자체가 좀 거슬리긴 하네.
확고한 의지로
음, 이렇게 따버리면 그만이죠.
전진!
자식이 말이야. <laughs> 뭐 아지르는 그렇게 어려운 편도 아니죠. 아, 근데 top에 되게 많이 온다, 애들. top에 되게 많이 온다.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아유, 귀찮다. 그냥 가볍게 밴시 하나랑 얼어붙은 망치 이렇게 가져도 되고요. 무빙 자신 있으신 분들은 얼어붙은 망치 하나만 가주시면 아지르는 아주 쉽게 상대할 수 있습니다. 가렌으로는 뭐 이렇게 쉽구만, 이지하구만. 라인전 시작 십 분 후 바로 이제 라인전은 승리했죠. 하하하하. 이제 뭐 여기서 snowballing을 더 굴려가는 거.
정의로 심판하겠다.
이제 snowballing은 라인 프리징으로 붙여야겠어 나도. 아이고, 야, 이게 미니언이 안 먹어지냐 오늘. 지금 top에 또 오는 것 같은데 얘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자꾸 이렇게 top에 기웃기웃거리냐 얘네들은. <laughs> 이렇게 눈치 보면서. 하, 따, 내 플래시 없이 내가 어? 내가 플래시 없는데 개, 개길리도 없고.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또 한 오 분 정도 사렸다가 플래시 돌아오면은 아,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시 혼내주는 방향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 카직스랑 미드가 지금 좀 안 보이려고 하는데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카직스가 일단 bottom이구만. 야, 죽었다. 루시안 루알못이냐 저거? 그렇지. 갱 성공. 어, 지렸다. 아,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 야, 야필패 그딴 거 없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아지르 뒤늦게 합류하죠. 오, 좋아 좋아 좋아. 하지만 하하하, 모래병사 다이브 다이브 지금이니. 아, 좋아 좋아 좋아. 에이스. 빠지라고 해주자. 아, 야, 카직스 오겠다. 아, 정말 완벽한 호흡이었고 완벽한 어, 팀플레이였다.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마.
아, 호흡 그 자체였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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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빠지자 빠지자. 야, 아, 근데 그거 굳이 깨야겠냐?
데마시아는 하나다.
bottom 라인 좀 오래 하면 이득 아니냐 우리? 이기고 있는데? 아니구나, 지고 있구나. bottom은 좀 지고 있구나. 야, 좋아 좋아요.
과감하게 정의롭게.
아, 근데 뭐 깨, 깨는 것도 지네들이 원할 때 깨야지. 체력이 팔인데 뭐 언제든지 그냥 다이브해서 통통 때리면 그만인데. 리신이 딱 이제 뒤에 뒤치기 할 때도 이제 딱 타고 와가지고 여기서 방어 딱 타고 와가지고 요거 평타 한 대 때리고 이쪽으로 뒤에서 이꾸 하고 딱 날려주는 그런 갱을 선택할 수도 있고. 음, 여지가 많거든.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미야 미야 탑미야. 어, 아니 미야 잘 또 잘못 쳤다. 미야 실수. 미안하다.
우리의 행동이 미래를 결정한다.
어어 와, 안돼. 아, 이런 젠장할. 아, 피지 저 새끼 저거 이거 왜 저 사기캐로 죽는 거야.
진영을
아, 저것도 약간 야필패랑 같은 개념인가? 너무 세다 보니까 사람들이. 오, 좋았어. 오, 야야야. 어어어어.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사이언스가 또, 아, 위험하다.
바람을 맞아라.
아, 까비 까비 아깝소. 도망가자. 그랩으로 어디다 날리냐.
과감하게 정의롭게.
아, 근데 되게 쓰레쉬가 활발하게 돌아다니고 있어요. 굉장히 쓰레쉬가 활발하게 돌아다니고 있어요. 빅토르 거 지워주고요. 아이고.
정의로 심판하겠다.
아지르는 평타딜인데 어떤 무빙을 해야 되죠? 아, 어, 모래병사 평타만 안 맞으면 돼요. 모래병사 평타. 이 모래병사 평타는 그냥 아지르 에이아이전 한 판 하시면 평타거리를 익, 익힙니다.
너 자신을 믿어라.
예. 아니면 이제 다른, 다른 방송, 이제 아지르 방송 같은 거 보면은 아지르 모래병사 평타 거리를 익힐 수가 있어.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어? 뭐지? 남부정님 비제이시죠? 아, 나를 아는 것인가? 옛날에 가렌 방송 많이 봤다. 와우. 아, 나 같은 듣보잡을 봐주다, 어, 봐줬다니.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송구스럽구만. 아파라, 근데. 아, 좀 그만 좀 때려라. 저거 내가 조만간에 한번 따든가 해야지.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어? 또 정신 못 차리고 디나이를 하려 그러네. 어, 여기 있네. 어? 좋아, 좋아. 용도 우리가 먹었고 일 분 텔레포트. 지금 또 쓰레쉬가 약간 불안하거든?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Nothing? 텔 일 분. 아, 나도 인사하고 싶은데, 어, 내가 인사하면, 어, 우리 팀이 쳐들어올 것 같아. 아, 근데
데마시아는 하나다.
우리 팀이 쳐들어올 것 같기 때문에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어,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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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은, 어, 놔줄 것 같지. 절대 안 놔줘. 근데 궁극기가 없으니까 더 들어가지.
대의를 위해
점멸 한번 썼는데, 예, 놔주겠습니까?
미래를 결정한다.
<laughs> 그죠? 예, 점멸 한번 썼는데 제가 놔주겠습니까? 바로 잡아버리죠. 좋아. 뭐 이거 어려운 편도 아니죠. 예, 그러니까 뭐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그냥 보이기만 하면, 눈에 띄기만 하면 그냥 어, 너 잘 걸렸다. 어, 죽여버리고, 너 잘 걸렸다. 죽여버리고. 아, 양호합니다 정말.
왕폐하의 이름으로
좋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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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만. 어, 아주 좋다. 괜찮네. 어, 탑타워 밀자. 탑타워를 얼른 밀자. 스테라, 아, 스테라기란다. 어? 얼어붙은 망치 갈 건데, 얼어붙은 망치 이후에는 얼어, 어, 가시갑옷을 빨리 가야겠다. 어, 아이고. 저 친구 저거, 어, 저 친구도 저거,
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무리를 했네, 무리를. 노림의 주먹 스택이 얼마나 쌓였을지 좀 궁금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백오십 다 쌓였네. 큰일났다. 이크.
베인이 조금 잘하네.
과감하게 정의롭게
베인이 뭐 잘하니까 밴시부터 먼저 하나 가지고요. 그럼 그 이후에 까이가보 가는 걸로 해야 되나? 베인 성고 때문에 내가 베인이랑 일 대일을 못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야 돼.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일 코어 자체로도 중요한 템들이 좀 많으니까. top도 좀, 좀 중요하지만 미드도 중요해. 예, 뭐 그런 거랑 마-, 비슷하지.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팀에 필패가 있다고? 설마 야이언스? 아, 요즘 약간 그런 거 좀 없어졌어. 요즘은 야쏘가 요즘에는 이제 유령무희의 그 버프를 받아가지고 유령무희를 받아서 라이엇에게 유령무희를 하사받았잖아.
눈도 깜짝 안 한다. 악행과 싸워라.
그래가지고 유령무희의 그 이동속도 십이 퍼센트와 치명타와 그리고 <laughs> 이동속, 아, 이동속도뿐만 아니라 또 이제 데미지 절감 십이 퍼센트 굉장히 좋아졌죠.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빠른 합류. 부르릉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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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우와. 우와.
승리가 눈앞에 있다.
어, 잡았다, 잡았다. 에이스다. 끝났다.
데마시아는 하나다.
끝났다. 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제 삼 차 타워 밀자, 우리. 거의 이거는 뭐 이십 분 서렌 각이긴 한데, 오, 내가 문대야겠다.
너 자신을 믿어라.
근데, 아, 근데 내가 마방이 많아가지고, 에이디 방어는 그렇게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대, 빨리 밀어야 돼, 근데. 상대방 나온다.
대답을 맞아.
올, 바람을 막아라. 어우, 좋은데. 굉장히 무난했다. 올, 야, 근데 야쏘 서폿인데 왜 bottom이 이겼을까? 두두두둥. 아, 아, 브금 하나 틀어야지. 아이고.
전진.
우리는 그것이 알고 싶다. 야쏘는 왜 bottom 라인전에서 잘 컸을까?
우리는 곧 정의다.
하하. 트포에 치명타 없어졌다고? 그게 뭐야? 다음 패치 때 트포에서 없어진다고요? 와, 그거는 조금 충격인데? 나 가끔씩 그래도 트포 애용 많이 했었는데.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가렌 보고 치명타를 두르지 말라는 거 아니야, 그냥? 가렌한테 치명타를 두르지 말라, 뭐 요런, 요런 의미 아닐까요? 트포의 치명타가 없어진 건. 왜냐면 하도 이제 탐시의 망치 올린 다음에 어, 다리우스라든지 가렌이 트포의 그 열정의 검 있는 걸 자꾸 이용하니까 걔네들을 간접 너프하고자 했던 거 아닐까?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아, 어쩌면 어찌 보면은 가렌 간접 너프라고 보는데 나는 라이엇이 참 가렌을 많이 저격을 한다, 그지? 다른 좋은 챔피언들 저격을 안 하고 트런들 어, 그런 거나 좀 빨리 없애버리고 좀 너프나 할 것이지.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아니 왜 아무도 못 이기는 챔피언은 건들리지도 않고 개나 소나 다 이기는 챔피언은 자꾸 건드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왜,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진짜 나의, 나의 역사들을 자꾸 왜 무-, 무너뜨리려고 그러는 거야. 내가 삼 년 동안 가렌 한 거를 다 없애버리려고 그래 자꾸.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슬프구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없애. 설마 이거 베인이 top인가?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아니겠죠? 어, 누가 오고 있었어. 역시 얘가 이렇게 개긴다는 거, 이렇게 나한테 솔킬 두 번이나 떠났는데 개긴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야.
데마시아를 위하여.
와, 가렌 궁극기가 무려 두 번이나 끊겼어. 와, 심각한데?
가장 큰 적이다.
가렌 궁극기가 무려 두 번이나 끊겼어.
전진!
와, 개심각함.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심각한 거 아닙니까? 한 번은 아지르 궁극기에 끊기고 한 번은 아지르가 밀쳐내가지고 끊기고.
정의로 심판하겠다.
아 뭐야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텀, 바텀 밀어라 얘들아. 어이가 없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나를 이렇게 잡고 싶어가지고 헌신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잡혀줘야지. 응, 잡혀줘야지.
숨을 심어드리.
아, 잡혀줘야지. 에, 아, 나 진짜 씨. 잡혀줄게, 잡혀줄게. 아, 뭐 더러워가지고 진짜 씨. 잡혀줄게. 아, 잡혀줄게. 아, 나 진짜 씨. 가렌 궁버그는 언제 고쳐주냐 진짜 씨. 가렌은 궁버그 있는 거 자체로도 그냥 어 심판버그랑 침묵버그랑 그냥 갖가지 버그 있는 거는 도대체 언제 고쳐준대냐. 맨날 너프만 하고 씨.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승질 뻗치네. <laughs> 승질 뻗치네. 그리고 이 와중에 여기 이, 이 와중에 여기 핑크 와드 박은 거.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베인이 헬퍼이기를 바라면서 <laughs> 와드를 딱 받아갔는데 헬퍼가 아니었어. <laughs> 핑, 핑크 와드 네 대를 치기를 바랬어. <laughs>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눈도 깜짝 안 한다.
공속 챔프는 상향이라고? 아, 야스오는 근데 살짝 간접 너프네. 그러고 보니까 다음 턴에 트포 너프, 어, 트포에 치명타 데미지 없어지는 거는 어떻게 보면 야스오한테는 간접 너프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생각해보면 그러네. 그리고 가렌한테 넌 트포 가지 말고 불클만 올려 라는 뜻이기도 해요. 근데 나 어차피 가렌한테도 유령무기가 있어. 나도 가, 난 가렌으로 유령무기 가거든. 오히려 트포보다는. 그래서 뭐 상관없어 나는.
이미 충분히 우회법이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롱. 라이엇 개같나 새끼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laughs> 지금 이미 근데 삼 일차보다 트포가 더 사기라는 게 어, 야필패로 증명이 됐잖아. 야필패가 야승, 어, 야필승이 돼버린단 말이야.
데마시아는 하나다.
올 예리, 예리한데? 나는 와드만 박았는데 맵 리딩은 저 자식이 했네. 쿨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늘린다고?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
트포를? 우와, 트포를? 와, 쿨감 캐릭터들은 진짜 좋아졌네. 그러면 원딜이 그러면은 물, 야, 그건 이러면은 원딜들이 무조건 트포 가겠네. 하는 거 보면은. 뭐야, 벌써 끝났네? 야, 일단은 이겼습니다. 히야하.